야.
김정아 아침에 안 하더만.
네가 대표해라.
내 말을 안 하는 거야.
계란 근데 굉장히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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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아니야, 야, 아니야, 우리, 야, 우리 아니야, 아니, 세 명 다 앉아 있어. 밥 먹을 때 그만한 탁 이거 하나 쓸까? 이거 장군?
아니야 아니야 쓰지 말자.
쓰지 말자고.
야, 야, 동생이 뭐냐?
연수야, 이거 아니야?
여기서 이거 오빠야.
뭐 빨리 말해. 이거
마이크
이렇게 하라고? 아니 그럼 여기 쓰러져서 물 주면은 이렇게 슬금슬금.
저번에 자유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나도 안, 아니, 나도 안, 나도 이십 아들이 할 때 꺼내고
소거리 내
나도 안수하자.
폐지하자. 폐지하자.
야, 야, 이예민.
아니, 김정환이 최고의 플레이야. 아무것도 안 했어.
김정환 진짜 일로 와니.
자, 지금 오십구 분이고 일 분 뒤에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누가 누가 자꾸 왜
걔랑 얘가 하는 것도 아닌데.
아 제발 아 웃기만 해주세요.
쌤, 저희 어땠어요?
아, good. Very good. 어, good. 아주 좋았어.
저희 영상 저희 볼 수 있어요?
어, 네, 일단. 자, 준비되면 자, 관객들 경청. 준비됐습니까? 그럼 소민이가 알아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 저희는 이 학년 삼 반 컨트롤 C, 컨트롤 V라는 주제로 연극을 하게 된 조입니다. 어, 먼저 연극을 보기 전에 연극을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등장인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저기 제일 끝부터 박건희는 엄마 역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어, 안수환을 복제한 역할을 맡은 김규혁입니다. 안수환을 복제한 역할을 맡은 이시익입니다.
의사 역할을 맡은 한효원입니다.
와, 동생이.
연구소장 역할을 맡은 정주현입니다.
와, 짝지연, 짝지연.
연구소장 보조 역할을 맡은 김민정입니다.
와, 방조. 동생 화이팅.
이 연극의 주인공인 안수환 역할을 맡은 안수환입니다. 어, 안수환의 아빠, 안수환의 아빠 역할을 맡은 이동규입니다.
소방관, 소방관.
여기, 여기 있는 간호사 역할과 조명을 맡은 김나형이고 음향과 비서 역할을 맡은 박소민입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야,
어.
아, 거기서 끊은 거야. 거기서 꺼, 거기서 꺼.
자, 화이팅.
선생님, 저희 아들 상태는 어떤가요?
도련님께서는 지금 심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십니다. 지금 당장 심장 이식 수술을 진행해야 되는데 도련님과 동일한 혈액형을 가진 이식자가 없습니다.
정말 방법이 없는 건가요?
하나 있긴 한데 이게
어떤 방법일까요, 선생님? 제발 돈을 얼마든지 드릴 테니까.
혹시 복제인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김, 김보자. 아, 또 그러세요. 또 실패했잖아요. 아, 이거, 아, 눈, 미리리터부터 틀렸어요. 초등학교부터 다시 와야겠네, 진짜. 어? 해고될 줄 알아, 이렇게 하면. 알았어? 어? 빨리 더 맞춰.
맞아.
빨리 더 맞춰. 어, 지금.
선생님 전화 온 것 같은데요?
바빠 죽겠는데. 네, 정주현 연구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에이치그룹 비서 박소민입니다.
아, 네, 무슨 일로 전화 주셨나요?
다름이 아니라 어, 저희 회장님 아드님이 많이 위독하십니다. 하지만 장기 기증자가 없어 다른 방법을 찾던 도중 연구소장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혹시 그 복제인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복제인간 의뢰하려고요.
아, 근데 아, 좀 해드리기 그런데.
왜죠?
아, 이게 솔직히 좀 윤리적으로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라서요.
윤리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 거죠? 대표적인 윤리사상가 베이컨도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하며 인간이 자연을 지배하고 생활 방식을 개선하여 인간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주장했잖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복제인간은 그냥 생활 방법을 개선할 방법 중 하나일 뿐이라고 생각해요. 돈은 얼마든지 드릴 수 있으니 당장 해주세요.
네, 일단 알겠습니다. 그 내일 오전 중까지 그 도련님 개인정보랑 그 디엔에이 담긴 머리카락 한 올 저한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맞다. 그 몇 명으로 해드릴까요?
어, 넉넉 잡아 두 개 정도?
아, 수고했어. 아, 수고했어. 아, 오랜만에 잘.
공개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 뭐야, 씨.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아, 어, 뭐야, 뭐야. 어, 왜 싸우세요, 진짜. 도련님들 좀 있으면 박 비서님 오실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요. 이쪽으로 좀.
아, 박비서 어딨어?
아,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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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조금만 여기서 기다리세요.
여긴 어디야? 박비서 어디 있어?
아까부터 박비서를 찾아. 내가 안수환이야,
이거 누구야?
또 싸워, 또 싸워, 또 싸워. 그만 좀 싸워요, 진짜. 박 비서 조금 있으면 온다고.
아우 더워.
시작하면 될까요?
아, 네네. 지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얘로 일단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뭐? 수술? 안 돼!
어, 야, 쟤 어디가?
아, 일단 급한, 일단 급한 대로 얘부터 먼저 해요.
뭐야, 씨.
안수환 환자님, 이제 퇴원하셔도 됩니다.
아, 밥 맛있다.
엄마, 아빠, 저 다 왔어요.
어, 넌 뭐야?
너 누구야?
여보, 이리 와봐요.
너 누구야? 뭐야, 너 누구야? 내가 안수환이거든?
내가 안수환이야. 무슨 소리야? 엄마, 얘 복제인간이에요.
뭐? 복제인간? 그게 나라고? 너희들 다 팔고 봐. 너 왜 팔찌가 없어? 오씨. 그래, 너가 진짜 안수환이야. 너 누구야? 너 누군데 우리 수환이 흉내를 내? 넌 인간의 도움이 되기 위해 만들어진 복제인간일 뿐이야.
우리 이제 들어가요.
그럼 내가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복제 인간이란 거야? 그럼 뭐야, 난 인간도 아니잖아. 나도 이 집 아들인데. 나도 안수환인데.
연극을 보는 동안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부와 명예를 가진 이들은 연극이 막이 내릴 때까지 자신들의 이기적인 마음으로 복제인간의 인권을 짓밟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칸트가 말했습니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다고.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한 목적으로 인해 더 큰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는 복제인간을 만드는 행위를 정당화할 순 없습니다. 칸트가 말한 너 자신과 다른 사람의 인격을 결코 단순히 수단으로만 생각 대하지 말고 언제나 동시에 목적으로 대하도록 행위하라는 말을 명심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